안녕하세요. 찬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윈도우 무비 메이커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해 가지고 영상을 편집하고 영상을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이 그 윈도우 비스타 버전에는 그 운영체제에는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어요. 기본 제공이 되는데 요즘 많이 쓰는 윈도우 7이나 그 상위 버전 최신의 운영체제에서는 프로그램이 깔려있지 않기 때문에 다음이나 네이버에 들어가셔가지고 지금은 다음인데 여기서 무비 메이커라고 입력을 하신 다음에 검색을 하셔서 창이 열리면 쭉 밑에 내려가면은 자료실 안에 실행 파일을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운로드를 하셔가지고 이 설치 파일을 내 컴퓨터에 WL setup이라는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내 컴퓨터에 저장이 되면은 파일이 이게 지금 설치 파일이거든요. 이거를 더블 클릭하셔서 무비 메이커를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이 윈도우즈 에센셜 뭐라고 적혀있는데 여기 안에는 또 여러가지 메신저라든가 다른 또 프로그램들이 한꺼번에 설치가 되거든요. 그래서 권장하지 누르지 마시고 설치하려는 프로그램 선택을 누르신 다음에 쓸데없는 거 쓰지 않을 것들은 다 체크를 해제하시고 메신저도 체크 해제하고 요거 사진 갤러리 및 무비 메이커라고 이거를 설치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설치를 눌러주셔가지고 네, 컴퓨터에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치하는 거 스킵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찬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무료로 배포하는 윈도우 무비 메이커, 보통 그냥 무비 메이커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영상을 편집을 하고 영상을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보시다시피 윈도우 무비 메이커 프로그램의 시작 화면입니다. 그래서 메뉴들이 지금 홈이 기본으로 처음 상태로 열리고, 애니메이션이 있고, 시각효과, 프로젝트, 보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그 영상을 제작을 하시려면은 기본적으로 사진이나 이미지들을 미리 촬영을 하셔야겠죠. 그런 파일들이 필요하고, 또 동영상 파일 같은 게 있으면 또 좋고, 또 너무 무음으로 영상을 제작하면 좀 생동감이 없기 때문에 음악 파일들, mp3 같은 음악 파일들을 미리 준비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프로그램으로 준비된 파일들을 불러오셔야 돼요. 그래서 그 방법은 여기 뭐 비디오 및 사진 추가를 하면은 탐색기가 열리고 여기에서 뭐 사진이나 동영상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또는 이쪽 화면 오른쪽 편 보시면은 비디오 및 사진을 찾아보려면 여기를 클릭하세요 라고 적혀있죠. 여기를 또 클릭하시면 마찬가지로 내가 그 사진이나 동영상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진을 여러 장을 선택을 하셔야 되니까 컨트롤 버튼, 컨트롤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선택을 사진을 하나 선택, 두 개 선택하시고 또 뭐 쭉 보신 다음에 여러 가지 중에서 자, 요것들을 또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지금 동영상이 두 개가 있는데 두 개 중에 이거를 하나 선택을 하신 다음에 제일 아래에 있는 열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그 파일들이 이 무비 메이커 프로그램으로 이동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것들을 가지고서 영상을 제작을 할 건데요. 이 하나하나 선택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자, 화살표 보시면 하나하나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5개, 사진 파일이 5개가 있고 동영상이 하나가 있습니다. 요것들은 순서는 마음대로 또 배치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 사진은 뒤로 보내겠다 그러면은 이 선택을 하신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drag and drop으로 끝으로 이동한 다음에 놔주시면 되고요. 또 다시 마찬가지로 쭉 drag and drop으로 이쪽에 놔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동영상 파일을 뭐 첫 번째에 나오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이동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한 중간쯤에 배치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이동하신 다음에 놔주시면은 그 위치에 그 동영상 파일이 배치가 되는 거고요. 이 막대, 검정색 막대가 있는데 이거는 내가 지금 작업하는 위치를 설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막이 들어갈 위치라던가 아니면 방금같이 동영상 이걸 선택했다 그러면은 지금 위치가 이 막대가 이 동영상 위치에 와 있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진 중에 요거가 좀 예쁘니까 얘를 제일 앞쪽으로 내보내겠다 그러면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첫 번째 시작하면 보통 무슨 영상에 제목 같은 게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메뉴 중에 여기 보시면 제목이 있습니다. 제목을 선택해서 집어넣고, 자, 여기다가 제목을 텍스트로 넣을 수가 있는데, 이게 보면은 이 파일 하나하나 이미지라든가 영상 하나하나의 속성을 보시려면은 더블 클릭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이게 7초로 되어 있죠. 7초. 이게 너무 기니까 이거를 한 3초로 줄이겠습니다.
과정을 좀 짧게 보여드려야 되니까 여러 개를 선택하실 수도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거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르고 전체를 다 선택을 하신 다음에 동영상 빼고 선택을 하신 다음에 재생 시간을 자, 전체적으로 3초로 다 줄이겠습니다. 그러면은 3초짜리로 줄어들었어요. 기본은 처음에는 지금 7초였거든요. 3초로 준 거고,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7.8초니까 약 8초짜리 영상인데, 이거는 그런 방법으로는 줄일 수가 없고, 만약에 이거를 영상을 줄여야겠다 그러면은 이거를 자르셔가지고 자르기 도구로 이용해서 분할을 해가지고 잘린 부분을 삭제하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방금 제목을 집어넣었는데 기본은 뭐 내 동영상이 나오죠. 여기 밑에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하시면은 텍스트를 편집할 수 있는 상태가 나와요. 그래서 이걸 좀 키운 다음에 가운데 위치를 지키고, 풍경 사진들이 위주로 들어가 있으니까 제목을 풍경 영상이라고 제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영어로 by 쓰고 제가 만드는 거니까 찬쌤이라고 해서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글꼴도 마찬가지로 이 메뉴 중에서 글꼴을 선택해서 바꾸실 수도 있고, 글자 크기도 뭐 줄일 수도 있고, 지금 48 기본이었죠. 키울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각자 하나하나를 애니메이션 효과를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화면이 넘어가는 전환하는 다음 장면에 전환 장면에 효과를 줄 수가 있고, 애니메이션 칸에 가셔가지고, 자, 이게 두 번째 영상이죠. 이게 나타나는데 화면이 전환되면서 어떻게 나타나느냐, 요것들 중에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뭐 예를 들어서 물방울 원 모양이래네요. 요거 이 커서가 올라가면은 이 변화되는 모양들을 아래에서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보신 다음에 선택을 하시면 돼요. 자, 사각형을 좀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이 영상이 선택이 되어 있잖아요. 작업하는 바가 이 위치에 가 있고 이 영상을 선택을 하는데, 애니메이션에서 오른쪽에 보면은 마치 카메라가 사진을 어느 위치에서, 그러니까 뭐 상하 좌우 아니면은 뭐 확대해서 들어가서 확대해서 보여준다거나, 아니면 카메라가 멀어지면서 축소해서 보여준다거나, 그러니까 이미지 자체만 놓고 보면 너무 정적이기 때문에, 이게 너무 정적이기 때문에 애니메이션 효과를 줘가지고
좀 생동감 있는 영상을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왼쪽으로 좀 가는 걸 선택을 하면 적용이 된 거고요. 다음 영상도 마찬가지로 이 중에서 선택을 해가지고 화면이 넘어갈 때 전환 장면에서 뭐 하트가 열리게 한다던가 하고 애니메이션도 선택을 하셔가지고 집어넣어서 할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전부 다 하나씩 적용을 해주면은 전체적으로 생동감 있는 영상이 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선택을 해서 자, 이렇게 열리는 걸로 하고 애니메이션 효과를 자, 이런 식으로 주면은 이게 지금 기본적으로 영상이 어느 정도 애니메이션 효과가 들어가서 좀 생동감 있게 제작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제일 마지막에 보면 영화를 봐도 그렇고 제일 마지막에 보면은 크레딧을 주잖아요. 그러면은 홈 메뉴 버튼에 누르셔가지고 여기에서 제작진을 클릭하시면은 제작진 명단을 쭉 입력을 해서 넣으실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나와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기획, 그 다음에 촬영, 제가 있으니까 편집, 이런 것들을 제 이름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감사합니다 라고 해서 크레딧이 올라가는 자막을 추가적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글씨가 너무 작은 것 같다 그러면 한 26 정도로 하고, 마찬가지로 여기 보면은 방금 없던 밑에 그 텍스트 선택할 수 있는 게 나왔죠. 이걸 더블 클릭하시면은 마찬가지로 이것도 그 애니메이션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애니메이션 효과를 자, 이렇게 요거를 만약에 선택을 한다 그러면은 플레이를 해보면은 요렇게 넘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겠죠, 글자들이. 자, 그리고 또 영상 중간에 자막을 넣겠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위치를 시켜줘야죠. 이 막대를 이동을 시키셔가지고 자, 여기 넘어갔는데 이쪽은 호수 같은 게 있다가 여기는 이 바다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이건 바다라는 거를 알리고 싶다면 자막을 넣고 싶다 그러면 이 위치를 지정을 지금 검정색으로 막대로 지정을 했거든요. 거기서 자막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기에 텍스트를 입력을 하셔가지고 여기는 바다입니다 라고 입력을 하셔가지고 자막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색깔이 지금 흰색이라 좀 잘 안 보이죠. 그러면은 전체를 드래그 한 다음에 색깔을 다른 색깔, 대비되는 색깔로 노란색을 넣었다 그러면은 노란색이 나타나고 굵게 해주고, 자, 그래도 좀 이게 잘 안 보인다 그러면은 여기다도 애니메이션 효과를 넣으면은 이게 좀 눈에 확 띄겠죠. 자, 애니메이션 중에 예를 들어서 날아오는 거,
아니 뭐 이런 거, 자, 이걸 넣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리고 지금 이거는 길이가 10초로 되는데 약간 너무 짧은 듯 하니까 한 3초 정도로 좀 늘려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위치에서 플레이를 한번 해보면은 화면이 전환되면서 자막이 딱 들어갑니다. 여기는 바다라는 거를 나타내는 거죠. 자, 그리고 이게 마지막 거는 좀 약간 또 너무 긴 것 같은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더블 클릭을 해서 속성에 들어가셔서 길이를 좀 한 3초 또 줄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전체 영상의 길이는 23초 81, 23초, 24초 정도의 영상이 지금 만들어진 거고요. 여기에다가 자, 그러면 음악을 좀 넣어가지고 좀 더 영상이 좀 전문가적인 냄새가 나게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음악을 이 메뉴 버튼에 보시면은 음악 추가죠. 음악 추가 버튼에 음악 추가를 누르시면은 이 자기 그 mp3 파일이 있는 폴더로 가셔야겠죠. 이 윈도우 탐색기에서 클래식 파일 중에 자, 보통 여기 뭐 길이가 안 나타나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저희 이쯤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이에서 길이를 선택을 하면은 길이가 나와요. 왜냐면은 지금 보면 이게 10초짜리잖아요. 근데 여기 영상은 24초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 음악이 나오다가 잘리겠죠. 그러니까 10초가 넘는 음악을 골라가지고 3분 19초짜리니까 이 음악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집어넣으면은 자, 음악이 지금 들어간 상태이고요. 자, 마찬가지로 또 이 부분, 녹색 부분을 더블 클릭하시면은 음악의 속성이 나와요. 근데 뭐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그냥 바로 시작하게 하면 없음. 그리고 마지막 끝부분에 음악이 점점 줄어들게 하겠다 그러면 보통의 속도로 점점 줄어들어라 하면 보통 선택하시면은 마지막에 음악이 끝나는 엔딩 부분에서 소리가 점점점 조금씩 줄어들겠죠. 자, 이 상태에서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음악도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영상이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지금 무비 메이커 상태에 만들어져 있는 상태이고, 이거를 저희가 뭐 유튜브에 올린다던가 아니면은 뭐 컴퓨터에서 볼 수 있는 파일로 바꾼다 그러면 또 다시 저장을 렌더링 한다 그러죠. 이것들을 이 작업한 것들을 하나의 영상으로 합쳐지는 파일로 저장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버튼, 메뉴 버튼 중에서 제일 왼쪽 거를 누르시면은 동영상 저장이라는 게 나와요. 그러면은 제일 위에 거는 이 프로그램에서 권장해주는 이 갔을 때 보시면은 이 위치에 나오죠. 뭐 크기가 1280에 720 픽셀로 뭐 전체 예상 파일 용량은 뭐 한 72메가 정도로 저장이 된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유튜브에 올릴 것 같으면은 뭐 요거로 선택을 하시면은 자, 유튜브 하면은 마찬가지로 1280에 720인데 용량은 37메가 정도로 된다. 그리고 내가 뭐 지정을 해가지고 임의로 만들어 가지고 하겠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제목을 예를 들어서 자, 해상도가 보면은 1920에 1080 그러면 여기다가 입력을 하시면 되겠죠. 1920에 1080이고 나머지 뭐 전송률이나 특히 뭐 프레임 속도 이런 거는 30프레임 정도는 기본적으로 표준적으로 쓰고 있는 거니까 그냥 두시고, 오디오에서 뭐 보통 mp3 파일 요즘에는 뭐 320KB 정도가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영상들은 한 128KB 정도 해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뭐 디폴트로 되어 있는 걸 그대로 두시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걸로 바꿔서 선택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오디오를 빼고 저장할 수도 있고. 자, 여기서 기본으로 되어 있는 128KB의 음질로 스테레오로 해서 오디오는 설정을 하고 이름을 안 넣네요. 그래서 여기서 1080이라 하고 1080 픽셀로 이런 제목으로 저장을 하면은 여기에 비디오 프로파일에 이게 저장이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작업한 파일을 한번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동영상 저장해서 방금 하셨던 뭐 1920, 1080 그 크기로 저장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프로젝트에서 권장하는, 지금은 프로젝트에서 권장하는 사이즈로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폴더의 제목을, 제가 제목을 풍경 영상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상태로 저장을 하면은 약간 시간이 걸립니다. 무비를 렌더링하는 과정이거든요. 자, 잠깐 스킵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이크로소프트 무비 메이커를 이용해 가지고 간편하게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자, 들어가서 폴더를 열어가지고 방금 제가 저장한 풍경 영상이라는 제목의 mp4 파일이, 비디오 파일이 만들어졌죠. 자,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제대로 됐는지 더블 클릭을 해서 영상이 제대로 만들어졌는지. 이렇게 해서 무비 메이커를 활용한 영상의 편집과 제작이 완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